뉴스 소식 잘 들었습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를 맞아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크리스마스 데코에 관해 설명해 주시기 위해 김애선 리포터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애선입니다.
어, 지난주에 극단 시카고로 저희 어, 스튜디오에, 스튜디오에 출연해 주셨는데요.
네. 네, 맞아요.
어, 생방송 시카고 지금의 이제 시카고 라이프에 관해서 또 전달해 주시기 위해서 리포터로 합류하셨다고 들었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 소감 어떠신가요?
예. 절 불러주셔서 일단은 고맙고 음. 영광이고 <laughs> 재밌게 어, 시카고에 대해서 같이 풀어보려고 어, 조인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어, 십이월이 되면 이제 모든 사람들이 크리스마스 데코를 위해서 집 안팎으로 꾸미기 시작하는데요.
네. 네. 예, 예, 맞아요.
시카고에서 주부들이 크리스마스를 맞아 어떻게 장식을 꾸미면 좋을지 팁을 몇 가지 알려주신다고 해서.
네.
네, 네.
네. <laughs> 많이 공부하고 연구하고 또 쇼핑도 하고 그렇게 하고 왔습니다.
아, 네. 네, 네, 네.
<laughs> 예, 우선 제가 쇼핑한 곳은 어, 마이클하고 하비라비하고 그리고 카스코를 다녀왔어요.
어떤 게 있나요? 그런 팁은. 네. 네. 네.
근데 가보니까 지금은 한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세일을 모든 가게들이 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그래서 예, 지금 아직까지 준비 안 하신 분들 계시면 지금 사면 딱 좋은 찬스라고 생각해요.
네, 네. 아, 그럼 요즘에는 주로 어떤 그 추세로 어, 데코를 하고 있나요?
<laughs> 네. 예, 요새는 그 미니멀리즘이라고 해서 뭐 복잡하고 힘들고 무겁고 어렵고 이런 것들을 좀 지양하는 추세라고 하더라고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 큰 트리 같은 거보다는 트렌드가 뭐 벽 장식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거 뭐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장식하는 게 트렌드라고 해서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네.
네. 아, 지금 나와 있는 저렇게 벽트리라고 하죠.
<laughs> 네.
네.
그 저거 제가 하비라비에서 하나씩 다 오너먼트 제가 어, 좋아하는 거 픽해 가지고 만들어 네, 예.
네. 네. 아, 지금 댁에다 그러면 장식을 직접 해 놓은 건가요?
만들어서 예, 벽에다 하나하나 다 제가 손으로 해 가지고 <laughs> 장식을 해 놨어요.
아, 네네.
어때?
어렵진 않나요? 저렇게 장식 벽 트리나 이런 거 하는 거는?
예, 어렵지는 않아요. 누구나 다 할 수 있고 그리고 어, 좀 시간이 걸렸던 게 이게 밸런스를 맞추는데 좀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
네. 네.
그랬는데 생각해 보니까 그 홀드하는 못을 두 군데 박으면 이게 밸런스가 예, 무게가 상관이 없었을 텐데 저는 그냥 구멍을 하나만 뚫어서 가운데다가만 박을 생각을 해가지고 그 밸런스 맞추는 게 힘들었거든요.
네. 양쪽에요. 어. 네. 네.
근데 이제 예, 팁이, 팁을 드리자면 두 군데다가 어, 홀드를 해가지고 하면은 이제 훨씬 저처럼 실수하지 않고 잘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오너먼트도 그렇게 벽에다가 달기도 하고 보면은 그 등 조그만 등도 이렇게 트리 모양으로 달기도 하시더라고요.
네. 네. 어 예. 그런 거 참 많이 봤어요.
네네. 그럼 그 실을 어떤 실을 사용하시죠?
예 예. 아 저는 그 <laughs> 낚싯줄 했어요.
오너먼트 달 때? 네. 네.
왜냐하면은 이게 좀 깔끔해 보 예 깔끔해 보이잖아요.
얇고 네.
보이지 않아서 그 오너먼트 자체만 이렇게 부각돼서 그래서 저는 낚싯줄로 했는데 단점이 뭐냐면 이렇게 좀 엉키더라고요, 낚싯줄끼리.
네. 네.
그러면 이렇게 예 그럼 예 풀린 푸는데 쪼끔 힘들었어요, 엉키면.
아 그럼 팁이 있을까요? 그 엉키지 않게 하기 위한. 네네.
그래서 그런 거 말고 약간 무슨 노끈 같은 그런 종류의 실 같은 걸 좀 두꺼운 걸 이용하면 만약에 엉키더라도 좀 잘 풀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네. 네.
네.
아 뭐 하얀 실 같은 거 말씀하시는 건가요?
예. 쪼끔 두꺼운 거. 왜 이렇게 요새 자 아니 명주실은 너무 얇아서 안 되고요.
음 명주실 네 그런 거. 음음. 아 더 두꺼운 걸로.
예 훨씬 두꺼운 거 약간 좀 밧줄 같은 느낌 있죠?
네.
약간 러프한 느낌 있는 그런 것들을 사서 하시면은 훨씬 이렇게 달고 묶고 하는데 훨씬 편할 거예요.
아.
저는 낚싯줄을 이용했어요.
아 그럼 낚싯줄이나 지금 말씀하신 밧줄은 어디에서 구매하셨나요?
네. 그거는 그 저는 하비라비에서 주로 어 구매를 했거든요.
네네.
하비라비나 뭐 마이클이나 가시면은 어드 어느 부 저기 가게든 가시면은 사실 수 있어요.
네.
예.
아 그렇군요.
네.
그러면 크리스마스 데코 시에 가장 중요한 건 뭐가 있을까요?
요새는 그 <laughs> 인테리어 장식도 북 북유럽 스타일이 좀 유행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근데 예 깔끔한 거.
깔끔하고 예.
그래서 컬러도 뭐 빨강, 파랑, 노랑 뭐 금색 뭐 실버 이런 거 막 섞어서 쓰지 않고 단순하게 한 두 가지에서 세 가지 정도 고렇게 해서 좀 깔끔하게 쪼끔 더 고급스럽고 우아하게 하는 게 그게 요새 트렌드고 제 관점에서도 그게 좀 예뻐 보였어요.
네 네. 아. 네. 아 그럼 뭐 근 우리가 늘 생각하는 빨강 초록이 아니라 금색이나 뭐 은 완전히 은색만으로라도 이렇게 데코하는 아 그런 걸 또 있군요.
예. 네. 네네네. 맞아요. 그런 경우들도 있었고. 예. 예. 요즘에 그게 유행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아 그러면 오늘 또 누구나 만들 수 있는 크리스마스 데코 한 가지 보여주신다고 해서 네 어떤 게 있을까요?
음. 네. <laughs> 제가 한국에서 유치원 선생님을 일 년을 했었어요.
네. 아 정말요?
네. 그래서 아이들하고 같이 이런 것도 만들고 그랬거든요.
네네.
그래서 그때 아주 오래전 얘기지만 그때 기억을 살려 가지고 snowflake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
네 네. 네네. 어 네. 그 저도 네 같이 따라 해 보려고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네. 그래서 필요한 거는 딱 두 가지예요.
네.
종이, 정사각형 종이 그리고 가위.
네. 네.
<laughs> 네.
아 네. 어떻게 하면 될까요?
제가 한번 지금 간단하게 만들어 볼게요. 이 정사각형 종이를 우선 반으로 접어요.
네. 반으로 접어요? 네.
반으로 이렇게 접고 또 한 번 반으로 접어요.
네. 네.
그리고 삼각형으로 한 번 더 접어요.
네. 한 번 더. 네.
여기까지 잘 하셨어요?
네 네. 따라 했습니다.
<laughs> 그다음에 여기 요렇게 된 부분이 밑으로 나오게 한 다음에 이제 가위를 들고 여기 가운데에서 삼각형 모양으로 한번 잘라줘요.
예. 네. 네.
오케이.
네.
됐죠?
맞나요? 요렇게?
네네네.
네.
그 정도로 잘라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 꼭지점을 뭐 원하는 모양으로 뭐 스타일 이렇게 뭐 별표도 되고 스트레이트로 잘라도 되고 비스듬하게 잘라도 되고, 저는 이렇게 이렇게 두 번 이렇게 잘랐어요.
네. 네. 스타일대로. 아. 네네. 네네. 자기 스타일대로. 네. 네.
그 다음부터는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돼요.
<gasps> 아.
예, 그냥 이렇게 하고 싶은 대로 그냥 이렇게 잘라요. 그렇게.
네.
그러니까는 뭐 한 다섯 살 정도 돼서 어, 가위질만 할 수 있는 나이면 누구든지 다 만들 수 있어요.
네. 네. 아.
그래서 제가 유치원 선생님 했을 때 다섯 살짜리 아이들 가르쳤거든요.
네네네.
걔네들도 쉽게 다 할 수 있어요.
<gasps> 음.
이렇게 그냥 그냥 이렇게 내 원하는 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그래서 이걸 펼쳐보면 백 개를 만들면 백 개가 다 모양이 달라요.
네. 자기만의 네. 어.
거기에 좀 매력이 있어요. 그래서 이걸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펼치세요.
네. 어 너무 예쁜데요? 네네. 어 너무 달라요.
다르죠, 저하고.
네. <laughs>
<laughs> 예, 이렇-, 이렇게 해서 이제 요거를 저는 집에다 그 거실 그 유리 문에다 붙였거든요.
네. 네.
예, 그래서 이렇게 이게 눈이잖아요.
아. 네네.
그래서 눈이 하늘에서 이렇게 떨어지는 것처럼 이렇게 거실 유리문에다 붙이고, 또 그 위에는 이제 천사가 이렇게 나팔 부는 것도 다 <laughs> 그려 가지고 그냥 종이를 오려서 자, 예, 그렇게 해서 붙였어요.
Snowflake. 예. 아. 네네. 네. 네. 아 창문에요? 어 그럼 데코가 되겠네요, 하나의 데코가.
네, 그러면은 종이하고 가위하고 스카치 테이프만 있으면 그 문 하나가 데코가 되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저렴하고 그리고 누구든지 할 수 있고 또 아이들도 같이 참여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라서 여러분들에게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아. 네. 네. 아 이거는 쪼끔 작게 만들면은 크리스마스 트리 오너먼트로 애기들이 만들어서 다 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네네. 네. 예예예예. 물론이죠. 그리고 또 뭐 원하면 뭐 여기다가 뭐 살짝 색-, 색깔도 칠해도 되고 뭐 금색이나 뭐 은색이나 그렇게 해도 되고 원하시는 대로.
네. 네네. 네. 네. 네.
네.
그렇군요. 아니 정말 그 되게 어 온 가족이 다 모여서 아이들도 같이 만들고 해서 하루 인제 주말에 크리스마스 트리 만들 때 사지만 말고 이렇게 직접 만들어 가지고 달아도 되게 유익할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맞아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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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그래서 그럴 때 이제 아이들하고 좋은 재밌는 추억을 쌓는 거죠. 그쵸?
네.
<laughs> 네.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그 시장 조사하시다가 또 되게 이색적인 트리를 발견하셨다고 들었어요.
네. 예.
어떤 건가요?
그거 인제 트리가 아니라 인제 정확히 말하자면 트리를 지지하고 있는 지지대 있잖아요.
네네.
삼각대 같은 거.
네.
그게 전기를 꽂으면 돌아가더라고요, 삼백육십 도가.
네. 아, 나무가요? 트리가요?
예예예. 그 지지대에 그 트리를 꽂아 놓으면 삼백육십 도 천천히 돌아가더라고요.
아. 네네.
저만 <laughs> 처음 본 건가요?
아, 아니요. 저도 처음 듣는 얘기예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그게 되게 신기했어요.
네네네.
그리고 특별히 또 이제 아이들이 있는 집은 그거 되게 재밌어하고 좋아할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그것도 한번 어 취 취재했어요.
음. 네. 아, 그러시군요.
예.
아, 오늘 이렇게 나오셔서 재밌는 어 flag snow flag 만드는 것도 알려주시고 어 요즘에 크리스마스 어떻게 데코해야 되는지 트렌드도 짚어주셔서 아주 유익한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laughs> 네. <laughs> 음. 예. 아유 유익하셨다면 저는 정말 <laughs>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뭐 생활 속 어 주제로 재밌는 어 재밌는 것도 보여주신다고 하니까 기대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네.
네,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laughs> 네. 어 이제 어 연극 배우에서 <laughs> 시카고 지금 리포터로 어 다시 여러분들 만나게 되었어요. 그래서 어 시카고 이십오 년 살면서 저희가 가지고 있던 어떤 재밌는 점 그리고 유익한 점 그런 정보들을 여러분들께 어 일 주일에 한 번씩 월요일마다 알려드리겠습니다. <laughs> 기대 많이 해 주세요. <laughs>
네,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laughs>